자, 도함수의 활용 파트입니다. 처음에 시작은요, 함수의 증가와 감소부터. 음, 함수의 증가와 감소, 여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자, 그림 그리기 전에 지금 증가 감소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고 하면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있을 때 그때 함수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가지고 있으면 이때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라는 표현을 합니다. 어. 물론 지금부터 우리가 따지는 거는요, 이걸 정리하는 이유는 삼 차, 사 차 함수 때문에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삼 차, 사 차 같은 다항함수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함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하는 쭉 이 얘기들은 일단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함수에서의 이야기라고 받아들여 주셨으면 해요. 오케이? 어. 자, 그 다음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다음과 같은 관계가 있을 때 함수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 있죠? 이런 경우는 감소함수라고 생각해 주세요. 얘는 지금 증가하는 함수, 얘는 지금 감소하는 함수. 이게 증가함수, 감소함수의 정의예요. 일종의 정의. 어. 자, 이제부터 또 다른 얘기를 해봅시다. 여기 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함수예요. 이런 식으로 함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얘를 y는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이 y는 에프엑스를 영역을 나눠볼 건데 어떻게 나눠볼 거냐고 하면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들 있죠. 그 점을 기준으로 영역을 나눠볼 겁니다. 여기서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이 하나, 둘, 여기까지 세 개가 있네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영역을 나눠볼 겁니다. 됐습니까? 어, 이렇게 나눠봤어요. 자, 제일 왼쪽에 이쪽 부분은 함수 그래프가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어, 요 부분이 증가하고 있는 영역이에요. 요 부분이 지금 함수가 증가하고 있다. 두 번째는 어때요? 함수가 계속 감소하고 있는 영역이죠.
감소.
두 번째 영역은 감소하고 있다. 세 번째 영역은 어때요?
증가.
증가하고 있는 영역이고요. 네 번째 영역 역시도 증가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일단 각각 영역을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나누고 증가와 감소하는 영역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증가하는 영역에서는요. 증가하는 영역에서는 기울기가 어때요? 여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기울기가 항상 어떻게 나올 것 같아요?
양수가 나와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울기 f prime x가 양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소하는 영역에서 접선을 그으면 어때요? 이렇게 그으면 기울기가 음수가 나와요. 그래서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 세 번째는 당연히 증가하는 영역이니까 f prime x가 영보다 크고, 네 번째도 증가하는 영역이니까 f prime x가 영보다 커요. 자, 함수 그래프의 증가 감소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좋아요. 그러면 요 내용을 종합해서 f prime x가 양수면, 도함수가 양수면 fx 함수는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아, 물론 아까 내가 처음에 가정했듯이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함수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f prime x가 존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어요. 지금 우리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함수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삼 차, 사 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니까요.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f prime x가 영보다 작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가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딱히 없죠? 어, 좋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점. 좀 특별한 점들이 몇 개 있어요. 지금 내가 표시한 요점, 그 다음 요점, 그리고 요점. 좀 특별한 점들. 영역이 달라지는 지점들. 맞죠? 저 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갑니다. 증가 상태, 감소 상태. 증가 상태, 감소 상태. 자, 증가 상태부터 한번 볼게요. x는 a에서 다음 식을 만족하고 있을 때 x는 a에서 증가 상태라고 합니다. 자, f a 마이너스 h. 여기서 h는 임의의 작은 양수예요. 양수예요. 임의의 작은 양수. 그리고 fa, fa 플러스 h. 이런 식이 성립하고 있으면 x는 a에서 증가 상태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저 내용이 뭐냐고 하면 기울기가 영인 지점이더라도 요 성질을 만족하면 증가하는 도중으로 받아들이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여기가 a라고 하겠습니다. x는 a.
왼쪽이 a 마이너스 h예요. 여기가 a 마이너스 h. 여기가 a 플러스 h예요. a 플러스 h. 그러면 a 마이너스 h의 함수값보다 a에서 함수값이 더 크고 a에서 함수값보다 a 플러스 h에서 함수값이 더 크죠. 다시 말해서 x가 커지고 있는 동안 함수값 역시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아까 내가 왼쪽에서 뭐라고 했느냐? 기울기가 양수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요 지점은 기울기가 양수가 아니에요. 기울기가 얼마예요?
영.
영이에요. 기울기가 영임에도 불구하고 요 지점은 증가하고 있는 도중으로 받아들이시라는 거예요. 요 점이 증가 상태 점이에요. 증가 상태라는 게 뭐다? 기울기는 영이더라도 지금 저 함수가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을 해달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시죠? 그럼 감소 상태는 뭐겠어요? 반대로 바꾸면 되겠죠. 어, 감소 상태. 감소 상태는 에프에이 마이너스 h, h는 임의의 아주 작은 양수예요. 그 다음에 에프에이, 에프에이 플러스 h가 이런 관계가 있을 때 x는 a에서 감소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하세요. 만약에 요 지점에서 기울기가 음수다. 그럼 당연히 감소하고 있는 도중이고요. 요 지점에서 기울기가 영이다. 그렇더라도 요 성질을 만족하면 얘는 감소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그걸 감소 상태라고 얘기할게요. 자, 그림에서 여기 한번 봅시다. 얘는요, 증가하다가 잠깐 멈칫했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어요. 그쵸? 증가하다가 잠깐 멈칫했다 증가해요. 요 점에서는 기울기는 영이죠. 그쵸? 요 점을 뭐라고 부르겠다고? 지금? 요 점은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얘는 기울기는 영이지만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에요. 증가 상태라고 합시다. 어때요? 어, 어, 물론 다른 점들도 증가 상태예요. 여기 있는 기울기가 양수인 점들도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야. 증가 상태예요. 그런데 요 점은 특별하죠. 기울기가 영임에도 불구하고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해줘요. 오케이? 됐나요? 어. 네, 질문이요.
F 아니 아니 감소 상태.
어, 여기 잘못 썼네요. 그래요? 잘못 쓴 게 맞아요. 어. A 플러스 H가 맞지? 오케이, 이렇게 바꿔 썼어요. 자, 좋아요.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에프엑스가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에요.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요?
추가.
영보다 크겠죠. 증가하고 있는 도중이면 영보다 크겠죠. 그런데 에프 프라임 엑스가 영인, 에프엑스가 증가하지만 에프 프라임 엑스 기울기가 영인 점도 있어요.
기울기가 영인 점. 어디? 바로 그 점을 뭐라고 부르겠다? 증가 상태인 점. 요 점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다시, 다시 한번. 얘네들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얘는 뭐예요? 기울기가 양수면, 도함수가 양수면 에프엑스가 증가하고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 얘는 뭐예요? 에프엑스가 증가하고 있으면 기울기는 양수예요. 그런데 기울기가 영이지만 증가하고 있는 도중으로 생각하는 점도 있다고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증가한다? 그럼 기울기는 영보다 크다가 아니라 영 이상이다 라고 식을 세워주셔야 돼요. 왜? 기울기가 영이지만 증가하고 있는 도중인 점도 있으니까요. 오케이? 다음 넘어갈게요. 감소도 이야기해야죠. 자, 에프엑스가 감소하고 있어요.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음수예요. 그런데 감소 상태인 점은 기울기가 영이지만 그 점은 감소하고 있는 도중이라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마이, 어, 등호를 집어넣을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질문 없을까요? 좋아요. 어, 넘어가겠습니다. 어, 배고프다. 엄청 고파. 어. 다음 갑시다. 다음은 어, 극대와 극소예요. 음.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고 있는 얘기는 극대극소 중에서도 이제 미분 가능할 때의 이야기를 하겠어요. 우리 지금 삼 차, 사 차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그래프에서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극대. 어떤 점을 극대, 극대점이라고 하느냐 하면은 에프엑스가 증가하고 있다가 감소하는 걸로 바뀌는 순간이요. 그때를 극대라고 해요. 어. 에프프라임엑스 기준으로 얘기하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는 순간, 그때를 극대라고 얘기해요. 어. 걔 바뀌는 바로 지금 이 순간, 그때가 극대예요. 극대인 점을 극대점이라고 하고 그때 극대의 y좌표를 극대값이라고 해요. 어. 자, 한번 볼게요. 다시 에프엑스가 증가하다 감소한다. 그래프의 형태가 이렇게요. 이렇게. 요 점이 바로 극대점이에요. 극대점일 때 기울기가 영인 걸 확인해 주세요. 미분 가능한 그래프에서는 극대점이면 기울기가 영이에요. 어. 그리고 이 극대점을 기준으로 얘가 증가하고 있다가 감소하는 그래프로 바뀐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 기울기가 양수였다가 기울기가 음수로 바뀐다는 것도 생각해 주세요. 그때 극대점의 y좌표를 극대값이라고 불러요.
극대값은 극대점의 y좌표가 극대값이에요. 오케이? 어, 좋아요. 여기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때 요 극대값에서 기울기가 영인, 영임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 요 점에서 기울기가 영임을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지금 미분 가능하고 연속인 그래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 극대 반대가 극소죠. 극소. 극소는 에프엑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바뀌는 순간이에요. 다시 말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는 바로 그 순간을 극소라고 해요. 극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가 극소. 어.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요 점, 요 점이 바로 극소점이에요. 요 점의 y좌표를, 잠깐만, 극대값 사이시오 들어가는 게 맞을 거예요. 극대점, 극대값. 오케이. 요 점의 y좌표를 극소점이라, 극소값이라고 불러요. 극소값은 여기를 기준으로 에프엑스가 어, 감소하는 영역에서 증가하는 영역으로 바뀌는 순간을 극소라고 하고요. 기울기를 따져보면 기울기가 음수에서 기울기가 양수로 바뀔 거예요. 됐죠? 어. 이런 점들을 극대점, 극소점이라고 하고 극대, 극소점을 합쳐가지고 극점이라고 해요. 극대, 극소를 합쳐서 극점이다. 극점이 뭐냐? 그래프 다시 한번 볼게요. 증가와 감소, 감소와 증가가 바뀌는 순간, 바로 그 순간을 극점이라고 해요. 여기가 극대점, 여기가 극소점이죠. 그러면 우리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삼 차, 사 차, 아, 나중에 미적분에서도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 극대 극소점이 되게 중요해요. 극대 극소점을 찾고 그때 점의 좌표를 찾아서 점을 찍어요. 그리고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를 조사해서 증가하냐 감소하냐 그걸 그리면 그래프의 그림이 대략적으로 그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이따가 우리 삼 차, 사 차 함수 그래프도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거 역시도 극대점, 극소점을 먼저 찍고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려갈 거예요. 그러면 극대점, 극소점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미분 가능한 그래프에서 이야기야. 기울기가 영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치? 그러면 우리 에프프라임엑스를 가지고 찾아서 기울기가 영인 점들을 찾을 거예요. 극대 마찬가지, 극소 마찬가지. 여기 기울기가 영이야. 그러면 기울기가 영인 점들을 찾아서 그 점의 좌표를 가지고 극대 극소점을 찾을 거예요. 단, 기울기가 영이 점이라고 해서 반드시 극대점, 극소점인 것은 아니에요. 기울기가 영임에도 불구하고 증가 감소가 바뀌지 않는 순간도 물론 있어요. 이런 점들. 얘는 기울기는 영이지만 증가 감소가 바뀌지 않고 계속 증가하고 있던 도중으로 받아들이시라고 했어요.
오케이? 삼 차, 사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 일단 미분해요. 미분을 해서 기울기가 영이 되는 점들을 찾아요. 그 점이 극대극소점들이에요. 그래서 극대극소점을 찍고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을 대략적으로 그려줘요. 근데 기울기가 영이라고 해서 반드시 극대극소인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기울기가 영이지만 극대극소가 아닌 증가하는 점 혹은 감소하는 점, 이런 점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점 역시도 약간 특이한 점들이니까 그래프를 그릴 때 표시를 해주면 좋겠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기본적인 이야기 한번 해봤어요. 자, 미분 가능하고 연속일 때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기 극대극소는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 아닐 때 역시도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자, 잠깐 추가로 더 얘기할게요. 어떤 어떤 열린 구간에서 어떤 열린 구간에서 그 구간 안에 있는 모든 x의 값보다, 모든 함수 값보다 어떤 한 점에서의 값이 더 크다면 그 점을 극대점이라고 불러요. 이게 극대극소의 바뀐 어, 정의예요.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열린 구간, 어떤 로컬 구간에서 얘가 최대예요. max예요. 그러면 요거 그림으로도 한번 볼게요. 어떤 열린 구간이 있어요. 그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이 존재해요. 최대값. 어, 열린 구간이니까 우리 끝점은 고려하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끝점을 고려하지 않고 그 사이에서 최대값이 존재해요. 그 최대값을 뭐라고 부르겠다? 극대값이라고 부르겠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요 정의를 따지면 다른 형태의 극대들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 얘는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 이 열린 구간에서 얘가 최대죠. 그러면 이 점 역시도 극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얘가 극대예요. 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삼, 사 차 그래프를 그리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오케이? 삼, 사 차 그래프 그리는 거 관계가 없고, 만약에 수투에서 연관이 있다면 나중에 뭐 절대값을 붙이는 뭐 그런 그래프에서 이런 개념이 조금 들어가요. 자, 그 다음 얘네들도 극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그래프. 여기에서도 어떤 열린 구간에서 얘가 최대죠. 그러면 요 점을 극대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요런 그래프도 가능해요. 요런 그래프도 가능해요. 요 점 역시도 어떤 열린 구간 안에서 최대죠. 그래서 요 점을 극대라고 부르기도 해요. 실제로 이제 수능이나 모의고사 같은 문제에서 출제된 게 얘는 출제된 적이 있어요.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모의고사 십삼 번인가 십사 번인가 에서 출제가 된 적이 있고, 얘는 이거 모의고사에서 이걸 이용하는 문제는 본 적이 없어요.
어, 뭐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거지 실제로 이걸 이용하는 문제는 본 적이 없어요. 얘는 엄청 자주 나와요. 절대값하고 더불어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편이고 얘는 그냥 맨날 나오죠. 오케이? 어, 여기서 극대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극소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똑같이 극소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떤 열린 구간에서 에프에이의 값이 그 열린 구간에 있는 모든 함수값보다 가장 작다면, 다시 말해서 얘가 최소라면 미니멈. 어, 그래서 미니멈이라면 그때 그 점을 극소라고도 합니다. 그래프로 그려보면 얘는 지금 미분 가능하고 연속일 때 이야기야. 그게 아니라면 이런 그래프들도 있을 수 있죠. 얘가 얘 어떤 열린 구간에서 얘가 최소값이죠. 얘가 극대예요. 아, 극소예요. 잘못 얘기했어요. 극소예요. 극소점, 그리고 그 점의 y좌표가 극소값. 마찬가지 이런 식의 그래프도 극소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여기도 극소고요. 마찬가지 이런 그래프도 극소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어떤 열린 구간에서 얘가 최소니까요. 오케이? 어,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